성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주님 앞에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21장입니다. 321장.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예수여. 아멘. 아멘. 성경 말씀입니다. 골로새 3장 5절과 6절이에요. 골로새 3장 5절과 6절, 327페이지 신약성경. 5절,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아멘. 1차 번째 6240번째 제물을 제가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찬양 부르는데요. 찬양집 2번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 내게 먼저 오사 내 마음을 만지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날 먼저 안으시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아멘. 그 어렸을 때 우리 주일학교 가서 불렀던 찬양이 있는데요. 이런 찬양이 있죠. 매일매일 밥만 먹고 밥만 먹고 잠만 자면 어떻게 된다고요? 뚱뚱해진다 그랬습니다. 그 일본의 수모 선수들이 그 자신의 체중을 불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밥만 먹으면 바로 잔대요. 그래야 체중이 불어나니까. 그렇게 하는데 그 일본 수모 선수들의 그 평균 수명이 55세밖에 되질 않습니다. 요즘 100세 시대인데 절반도 못 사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불어난 체중 때문에 결국 자신의 생명을 단축시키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 가사가 이제 계속해서 이런 가사로 이어지고 있죠. 매일매일 기도하고 성경 보고 기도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영적으로 건강한 삶, 또 생활적으로 평강한 삶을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식충이처럼 밥만 먹고 잠만 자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특혜, 이 기도를 날마다 함으로 말미암아 범사에 정말 형통하고 강건해질 뿐만 아니라 또 거룩해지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좋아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런 사람들을 보면 참 가슴이 먹먹해지고 답답해질 때가 있어요. 자기밖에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 예수를 믿으면서도 계속 세상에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세상에 매여 살아가는 사람. 내 것을 남과 나눌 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 그의 마음에 사랑이 식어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바라보면 답답해요. 하나님 보실 때 또 답답한 사람이 있을 거예요. 하나님을 이용해서 자기의 치부를 쌓고 살아가는 사람들. 예수님 당시에 그 종교 지도자들을 봐보세요. 그들이 영안이 딱 막혀 있으니까 이 땅의 구원자 되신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모르고 갖은 방법으로 예수님을 죽이려고 애를 썼잖아요. 그 사람들을 볼 때 예수님의 마음에 참 답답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이용해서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볼 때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그렇잖아요.
나에 대한 바른 지식을 전해야 되고 하나님에 대한 바른 뜻을 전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이용해 먹고 있는 그들을 볼 때 마음이 너무나 답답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독설을 퍼부었잖아요. 그렇게 해서라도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기 위해서 하나님 그 답답한 속내를 토해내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렇게 하셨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면서 막 눈물을 흘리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장차 임할 그 예루살렘의 멸망의 현장을 바라보니까 너무 가슴이 아프셔서 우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이제 십자가 향례를 갈보리 언덕을 올라가는데 연도에 따라오는 여인들이 많았잖아요. 울면서 예수님을 따라오니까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어라. 그들이 당할 시련, 그들의 자녀들이 당할 시련을 생각하니까 예수님의 마음이 너무 답답하고 너무나 가슴이 아팠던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답답하게 하거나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성도가 아니라 하나님께 근심을 끼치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쁨을 안겨다주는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욕심 없이 사세요. 욕심 없이. 네 것도 내 것, 나 것도 내 것. 움켜쥐고 살지 말고 다 나눠주고 좀 사세요. 다 나눠주고. 다 나눠주고. 다 나눠주고. 삭개오가 예수님을 몰랐을 때, 만나지 못했을 때 내 것이라고, 내 것이라고 고집하며만 살았잖아요. 주님을 만난 순간 내가 지고 있는 것이 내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은 순간 다 풀어줬잖아요. 이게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부자 청년 관리가 예수님께 나왔잖아요. 어떻게 해야 내가 영생을 얻을 수 있어요? 질문이 참 바르고 고른 것 같지만 질문 자체가 잘못됐다 그랬잖아요. 영생은 내가 어떻게 노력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모셔드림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되고 영생을 얻게 되는데 질문 자체가 잘못됐어요. 어떤 노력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노력해야 구원을 얻고 영생을 얻습니까? 이 포인트를 거기다가 잡았기 때문에 잘못됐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야, 네 재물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나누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나를 따라. 재물이 많은 고로 그 청년이 근심하며 갔더라, 돌아갔더라. 그렇게 성경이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지막 때 우리 사욕을 다 버리고 사세요. 세상 욕심 다 한번 내려놔 보세요. 내가 왜 잠을 못 잡니까? 내가 왜 병이 났습니까? 내가 왜 힘들어합니까? 욕심 때문에 그래요. 욕심껏 살려고 그래요. 예수를 믿으면서도 역시 내 마음에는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오늘 5절에 그러므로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나? 땅에 있는 지체를 죽여야 된다. 내가 죽어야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아계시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철저히 내 자신을 내려놓는 거예요. 그 작업이 바로 신앙생활이에요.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래야만 도리어 내가 그리스도로 다시 살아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크리스찬이에요. 크리스찬은 다른 거 아닙니다. 여기 땅에 있는 지체를 뭐라 했습니까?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이다 그랬습니다. 특별히 바울은 탐심을 주의하라, 금하라 그랬습니다. 탐심이란 건 뭡니까? 남의 것을 내 것으로 만들려는 그런 과한 욕심을 뜻하는데요. 하나님을 이용해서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것, 그것이 탐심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나의 명예, 지위, 영광, 권위, 존심, 이름을 높이려고 몸부림치는 것, 그것이 바로 탐심이에요. 탐심. 자칫 주변에 보니까 탐심으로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고 과한 욕심으로 자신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게 돼요. 네, 성경은 분명히 경고하고 있잖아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 그랬습니다. 예수님도 누가복음 12장 15절 말씀에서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의 넉넉함에 있지 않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왜 돈을 벌려고 그럽니까? 돈을 벌려는 궁극적인 목적은 뭐냐면 편하게 좀 살아보려고, 자식들에게 좀 어려움 끼치지 않고 저들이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그걸 물려주기 위해서 우리는 최선을 거기다 목표를 두고 살아가요. 여러분, 우리의 목표는, 예수 믿는 사람들은 거기에 목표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영광 드러내기 위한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살아요? 예수님 때문에. 왜 내가 있어요? 예수님 때문에. 내가 살아도 내가 존재하고 있는 이유도 다 예수님 때문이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합 왕, 왕이니까 모든 것을 다 누리고 살았던 사람 아닙니까? 욕심부릴 게 뭐가 있어요. 그런데 그 왕궁 옆에 있는 나봇의 포도원이 탐이 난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다 나무를 좀 지어야 되겠다. 그래서 신선한 야채를 좀 공급받아야 되겠다. 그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결국 그의 아내였던 이세벨의 계계로 결국 그 나봇의 포도원을 자기 손에 쥐었잖아요. 자기 손에 쥐으면 싱싱한 채소를 먹고 맛깔나는 그런 과일을 먹으면서 평생 잘 살 것 같았잖아요. 잘 살아지던가요? 하나님이 한순간 그를 딱 폐위를 시켜버리는데 전쟁에서 전사해 개가 그 피를 핥고 그 창자를 찢어먹었잖아요. 비참한 최후를 맞고 말았어요. 욕심이 과해서 그런 거예요. 아간의 범죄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여리고성을 쳐들어갔을 때 일체 모든 것을 다 멸절을 시켜라 그랬는데 이 사람이 시날산 외투하고 금은 덩어리가 눈에 딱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장막에다 숨겨뒀잖아요. 결국 아이성을 쳐들어갔는데 36명의 전사자가 나왔는데 그때 여호수아가 무릎 꿇고 하나님 도대체 왜 우리가 패배해야 됩니까? 왜 패배했습니까? 물었더니 결국 삽디의 아들 아간이 범죄한 것 때문에 결국 그 전쟁에서 실패하게 만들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보세요. 탐심이 하나님의 심판을 불어왔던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엘리사의 종 게하시 보세요. 아람 장군이었던 나아만, 그가 문둥병에 젖어 있을 때, 문둥병에 들려 있을 때 그를 치료해 줬잖아요. 아무 대가를 바라지 않고 나아만 장군을 보냈는데 그 종 게하시가 결국 이 나아만 장군 행렬을 따라가서 자기 욕심을 챙기잖아요. 외투 두 벌하고 금은 덩어리 다 보세요. 보면은 이 게하시도 그렇고 아간도 그렇고 세상 욕심 때문에 비참한 말로를 말했잖아요. 게하시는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아간은 어떻게 됐어요? 그가 취했던 재물뿐만 아니라 그의 식구들이 다 아골골짜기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돌을 들어서 돌무더기를 쌓아버렸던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게하시는 하나님의 천벌인 나병이 들게 만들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욕심껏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욕심을 내려놓고 살아가는 사람들. 오늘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내가 세상 욕심에 젖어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 살아가는 사람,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 맡기고 나를 내려놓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탐심은 우상숭배다 그랬습니다. 왜 탐심이 우상숭배예요? 하나님 것 외에 다른 것에 눈길을 돌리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것은 탐심은 우상숭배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탐심을 부렸던 모든 사람들, 성경에 기록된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진노로 그들을 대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살아가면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극히 작은 것 하나까지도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시잖아요. 들의 백합화를 봐. 길쌈 수고 안 했는데도 봐. 솔로몬이 입은 옷보다 더 아름답잖아. 야, 공중에 나는 새를 한번 봐봐. 저들이 먹을 것 창고를 쟁겨놓고 욕심껏 그 부리면서 살더냐. 그냥 자유롭게 다니잖아. 그렇게 쟁겨놓고 살지도 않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날마다 살아가잖아. 내가 다 먹을 것 해결해 주기 때문이야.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들의 풀보다 더 귀한 존재, 날아다니는 새보다 더 존귀한 존재인 너희들 하나님이 다 책임져 줄 테니까 걱정하들 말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저는요, 결혼할 때 이런 한 푼 없었습니다. 그때 제가 장학금, 전액 장학금을 한번 받았어요. 50만 원입니다. 지금은 뭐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대학 등록금이 한 300, 400 될 거예요. 서울신대도 한 300, 400 되는데요. 1학년 마치고 29에 결혼을 했잖아요. 그래서 저희 처갓집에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돈이 얼마 있어서 결혼하려고 그러냐 그랬더니 50만 원이 있습니다. 일단 시켜만 주세요. 그래서 그랬더니 집에서도 발칵 난리가 났죠. 돈도 없는 녀석이 뭔 결혼한다고.
살아오잖아요. 살아오잖아요. 저는 아무 도움 없이 그렇게 살아왔었습니다. 일정 기간, 그 다음부터는 이제 가정에서 도우고 저희 누님, 동생이 도와줘서 저희가 생활을 했습니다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을 했는데 지금까지 살아오잖아요. 저 가끔가다 집에 냉장고 2개 있고 각 방마다 뭐 꽉꽉 차 있는 그런 농을 보면서 처음엔 비키니 옷장 하나 샀거든요. 숟가락 젓가락이 없어서 학교에 있는 기숙사에서 기숙사 식당에서 숟가락 젓가락까지 갖고 올 정도로 그렇게 어렵게 시작을 했었어요. 생활되잖아요. 그때 내가 느낀 게 뭐냐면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을 책임져 주시는 분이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힘든 시절 겪어왔잖아요. 여러분 신혼 뭐 저만큼이나 여러분도 어렵게 시작을 했잖아요. 아무것도 없이 시작을 했잖아요. 지금 누리고 있는 거 한번 봐보세요. 내 집이 있잖아요. 내 차가 있잖아요. 내 자식들이 있잖아요. 정말 모든 것 입을 옷이 없어서 여러분 생활을 막 그렇게 어렵게 하고 있나요? 아니잖아요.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할 것은 감사밖에 없는 것 같아요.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줄 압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토록 윤택하게 하시고 또 형통하게 하시고 은혜 안에 살도록 날마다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늘 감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셔서 주님 앞에 나와 날마다 감사합니다. 이 고백 드리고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10분 동안 간절히 기도한 다음에 제가 축도하고 마칩니다. 기도합니다.